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12장 49절에서 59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2장 49절에서 59절 말씀, 우리말 성경으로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세상에 불을 지르러 왔는데 이미 그 불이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더 바라겠느냐? 그러나 나는 받아야 할 세례가 있다. 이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내가 얼마나 괴로움을 당할는지 모른다. 내가 세상에 평화를 주러 왔다고 생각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오히려 분열을 일으키러 왔다. 이제부터 한 집안에서 다섯 식구가 서로 갈라져 셋이 둘과 싸우고 둘이 셋과 싸울 것이다. 그들은 갈라져 부자간에, 모녀간에, 고부간에 서로 대립할 것이다. 예수께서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구름이 서쪽에서 일어나는 것을 보면 즉시 폭풍우가 오겠구나라고 말한다. 그리고 그렇게 된다. 바람이 남쪽에서 불면 날씨가 덥겠구나라고 한다. 그리고 그렇게 된다. 위선자들아, 너희가 땅과 하늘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떻게 지금 이 시대는 분간할 줄 모르느냐? 어찌해서 너희는 무엇이 옳은지 스스로 판단하지 못하느냐? 너를 고소하는 사람과 함께 관원에게 가게 되거든 너는 도중에 그 사람과 화해하도록 최선을 다하여라. 그러지 않으면 그가 너를 재판관에게 끌어가고 재판관은 너를 형무소 관리에게 넘기고 형무소 관리는 너를 감옥에 쳐넣을지 모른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마지막 1렙돈까지 다 갚기 전에는 그곳에서 나올 수 없을 것이다. 아멘. 세상은 참 뒤숭숭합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2년이 넘는 시간을 온 백성이 함께 고통과 염려와 근심과 걱정 가운데 있습니다. 정치와 사회와 문화 모든 영역에 혼란과 분열이 가득합니다. 하지만 돌이켜보면 역사상 어느 시대건 어느 왕조건 어느 국가건 이보다 결코 적지 않는 더 큰 혼란과 어려움은 항상 있어 왔습니다. 우리나라만 보더라도 일제 36년 치하에서 얼마나 많은 고통을 받았습니까? 민족 전체가 극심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해방되자마자 6.25 전쟁이 발발했습니다. 전 국토, 온 나라가 폐허가 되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 지나간 이야기, 기억으로, 역사로 남아있듯이 지금 우리가 모두가 겪는 이 어려움도 그렇게 지나갈 줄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엇보다도 감사한 것은 세상의 모든 국가는, 모든 나라는, 모든 군주는 흥망, 성세를 거듭하며 사라지고 또 나타나기도 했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그 하나님 나라의 택한 백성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아침에 우리의 왕 되시고 주인 되시고 생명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나가는 귀한 아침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 우리를 인도하시는 손길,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말씀을 통해서 대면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연약함, 부족함, 우리의 교만했던 모습, 우리의 자랑했던 모습을 주님 앞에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의 택한 백성 되게 하신 놀라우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고 기뻐하고 그래서 새 힘을 얻고 세상을 향해 담대히 나아가는 귀한 아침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내가 불을 지르러 왔다 라는 깜짝 놀랄 만한 선언으로 시작됩니다. 예수님은 평화의 왕이십니다. 예수님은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스도는 물론이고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조차도 예수 그리스도가 평화의 사람, 평화의 상징이라는 것을 부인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그 누가복음 1장에서도 아기 예수를 가리켜서 우리를 평화의 길로 인도하실 분이라고 소개합니다. 또 부활하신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처음 나타나셔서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예수께서는 처음 이 땅에 오실 때도 평화의 주님으로 오셨고 부활하신 다음에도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평화가 있기를 바라는 인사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분열과 갈등이 있는 곳에 평화와 일치를 이루시는 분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전혀 다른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12장 49절 말씀을 제가 읽습니다. 내가 세상에 불을 지르러 왔는데 이미 그 불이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더 바라겠느냐? 그리고 한 절 건너서 12장 51절입니다. 내가 세상에 평화를 주러 왔다고 생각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아니다. 오히려 분열을 일으키러 왔다. 예수님은 세상에 불을 지르러 왔다고 하십니다. 평화를 주러 온 것이 아니랍니다. 오히려 분열을 일으키러 왔다라고 말씀합니다. 도대체 무슨 말씀인지 선뜻 공감이 되지 않습니다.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불을 지르다뇨? 예수님께서 분열을 일으킨다뇨? 평화의 왕 예수님으로서는 전혀 상상할 수 없는 벼락 같은 선포입니다. 그런데 그 분열이 보통 심각한 분열이 아닙니다. 한 집안에서 다섯 식구가 서로 갈라져서 셋이 둘과 싸우고 둘이 셋과 싸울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부자간에, 모녀간에, 고부간에 서로 대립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드라마에서나 볼 수 있는, 일상에서도 요즘 많이 볼 수는 있겠죠. 막장 드라마 같은 그런 이야기입니다. 분열의 끝판왕입니다. 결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있어서는 안 될 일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도저히 이해하기 어려운 극단적인 비유를 들 만큼 예수님께는 그 절박함, 그 간절함, 그 심각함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절박함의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를 우리는 본문 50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12장 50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나는 받아야 할 세례가 있다. 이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내가 얼마나 괴로움을 당했는지 모른다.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나는 받아야 할 세례가 있다. 사실 예수께서는 누가복음 3장에 기록된 것과 같이 이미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그럼 여기서 말씀하시는 받아야 할 세례는 무엇을 가리키는 것이겠습니까? 바로 십자가의 죽음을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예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을 완성하셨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의 제물로 우리 모든 죄인들의 죄사함, 온전한 제사를 완성하셨습니다. 타락한 인간들이 하나님과 하나 될 수 있는 유일한 통로, 유일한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진정한 세례의 완성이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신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구원의 길을 여시는 놀라운 구원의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희생 제물로, 대속의 산 제물로 드려진 것입니다. 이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내가 얼마나 괴로움을 당할는지 모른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일을 위해서는 어떤 괴로움도 전쟁도 분열도 감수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예수님께서 이루어 가야 할 십자가의 길이 고난의 길임을 예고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길도 역시 이와 같이 고난의 길이 될 것임을 예고하고 계십니다. 땅끝까지 가야 할 그 복음의 항로도 그리 순탄치 않은 것을 짐작하게 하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땅끝까지 전해질 복음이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는 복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 복음을 저희에게 전하기 위해서는 어떤 분열, 어떤 갈등, 어떤 괴로움도 불사하겠다는, 불사해야 한다는 단호하고 절박한 그 예수님의 선언입니다. 이 예수님의 간절한 소망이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소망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과연 나는 성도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선교사로서 예수님처럼 이렇게 절박한 심령으로 임했던 적이 언제였나 있었나 돌아보게 됩니다.
주변의 시선과 상황 때문에 주저했던 적도 너무나 많습니다. 사역이 어렵고 진행이 더디고 예상했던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 때 상황을 탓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탓했습니다. 협조가 없었던 것을 원망했습니다. 핑계 삼았습니다. 내 내면의 상처, 우리 팀 안에 일어나는 많은 분열과 갈등이 드러나는 것이 싫어서 애써 자리를 피하기도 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제가 베트남 선교 중에, 사역 중에 정부로부터 강제 출국 당할 때의 그 순간입니다. 두 명의 공안의 환송을 받으면서 출국 소속을 다 대신해주고 비행기 문 앞까지 배웅해주는 공안들, 그리고 가까이 있지 못하고 멀리서 안타깝게 지켜보던 우리 가족들, 우리 스태프들, 사역자들, 그 순간을 생각하면 지금도 아찔합니다. 왜 나에게 이렇게 열심히 사역을 했는데 이런 어려움을 주십니까? 내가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이것이 과연 하나님의 뜻이 맞습니까? 이제 사역이 더 활발하게 더 굳세게 세워지는 정말 도약의 시기인데 이 시기에 저를 나가게 하면 어떻게 하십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원망했던 그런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감사한 것은 너무 길지 않은 시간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깨닫게 하시고 긴 추방의 시간들을 잘 보낼 수 있었습니다. 이 시간 그 어려움 가운데 베풀어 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다 나눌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추방당하던 그 당시에 엄청난 근심과 걱정과 염려, 회의와 원망, 두려움으로 가득 찼었습니다. 예수님의 이 담대한 선언 앞에 이와 같이 부끄러웠던 저의 모습을 기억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길을 쫓았던 그 복음을 위해 삶을 드렸던 그 수많은 순교자와 선교사님들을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각오로 허락하신 사역에 주어진 삶에 또 영적 전쟁의 현장에 최선을 다해서 임하겠다는 다짐을 다시 하게 하십니다. 내 복음 수호와 전파를 위해서 어떠한 우상의 세력들, 죄의 세력, 어둠의 세력과 결코 타협할 수 없음을 다짐하게 하십니다. 복음 전파를 위해서 어떤 고난도 담대히 헤쳐나갈 용기와 결단, 단호함과 절박함을 잊지 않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은 이 불, 예수님께서 지르시는 이 불, 이 처절한 전투, 이 분열의 끝은 평화라는 사실입니다. 결과는 평화입니다. 그 평화는 위장된 거짓 평화가 아닙니다. 참된 평화입니다. 그 평화는 잠시 잠깐의 평안이 아닙니다. 그 평화는 영원한 평화입니다. 예수님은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지금 현재 당하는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다는 말씀을 기억합니다. 복음을 위해 겪어야 할 고난을 결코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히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평화가 아닌 하늘의 평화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54절 이하에서는 시대를 올바로 분별하고 스스로 판단하고 돌이키라는 강력한 예수님의 선포가 계속됩니다. 우리 56절, 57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위선자들아, 너희가 땅과 하늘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떻게 지금 이 시대는 분간할 줄 모르느냐? 어찌해서 너희는 무엇이 옳은지 스스로 판단하지 못하느냐? 저는 예수님의 이 지엄하신 꾸짖음 앞에 어쩔 줄 모르겠습니다. 오히려 땅과 하늘의 기상을 조금 분간할 줄 안다고 교만했던 적이 너무나 많았던 것을 기억합니다. 어찌 보면 땅과 하늘의 기상조차도 제대로 내가 분간했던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어찌해서 너희는 무엇이 옳은지 스스로 판단하지 못하느냐고 꾸짖으십니다. 정말 난감합니다. 내가 옳은지 그런지 스스로 판단할 수 있을까? 저를 둘러싸고 있는 이 세상의 가치와 기준은 너무나 혼란스럽습니다. 믿음대로 살아보겠다고 다짐합니다. 그러나 주변의 환경과 여건에 너무 쉽게 타협하는 것이 저의 일상이기도 합니다. 이곳저곳에서 주장하는 것이 너무나 다릅니다. 모두가 자신들이 다 옳다고 큰소리칩니다. 어디에 나의 귀를 기울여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야 한다고 늘 다짐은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선택은 세상의 가치와 판단에 흔들리고 넘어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선택이 옳을 것이라는, 그렇게 자신하는, 자만하는 우리의 모습들, 진실에 귀 닫는 우리의 모습이 너무나 많았던 것을 기억합니다. 과연 제가 이 시대를 온전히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을까? 깊이 걱정하고 고민이 되는 부분입니다. 오늘날 시대의 징조가 분명히 심상치는 않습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코로나 팬데믹은 온 지구를 휩쓸고 있습니다. 온 나라 온 백성들이 어찌할 바를 몰라서 소란스럽습니다. 이 나라의 정치는 어디로 가는지, 무엇이 참인지, 무엇이 거짓인지 분별하기도 어려울 만큼 분열과 다툼의 극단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곳곳에서는 여전히 전쟁과 내란의 소식이 끊이지 않습니다. 고향을 잃고 고국을 떠나서 방황하는 난민들이 세계 도처에 가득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이 분명히 가까이 온 것은 사실입니다. 시대를 분별하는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필요합니다. 삼라만상의 모든 현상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을 깨달아 아는 그런 참 지혜가 이 시대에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합니다. 하지만 결코 두려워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모두 어차피 하늘에 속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세상 심판의 날, 그날은 바로 하나님 나라의 완성의 날이기 때문입니다. 이 기나긴 어둠의 시대의 시대를 분별하고 능히 이길 수 있는 저의 유일한 가능성, 저의 유일한 소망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내가 스스로 잘 분별해 보겠다고, 스스로 잘 판단해 보겠다고 단단히 다짐하고 결심하는 것은 어찌 보면 어리석은 일입니다. 저는 이미 저 자신의 힘으로 가능하지 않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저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무익함을, 능력이 없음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손을 붙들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내 손 잡아주세요. 내 손 잡아주세요. 나를 붙들어 주세요. 나를 그냥 버려두지 마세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나는 할 수 있다라고 주문처럼 외웁니다. I can do를 소리칩니다. 그럴 때 저는 I cannot do를 고백합니다. 하나님, 나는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오직 하나님께서 하실 것을 믿고 그분께 모든 것을 의뢰하는 삶, 그분은 손을 붙들고 순종하며 쫓아가는 삶, 그 길이 생명의 길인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 십자가의 능력이고 이것이 놀라운 복음의 능력입니다. 저의 연약함을 긍휼히 여기시고 도우시는 보혜사 성령의 능력이 험한 세상 가운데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의 지혜와 뜻을 분별하고 세상을 이기는 하나님의 자녀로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고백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주님 손 붙들고 나는 할 수 없습니다를 고백하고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것을 믿고 신뢰하고 주님 손 붙들고 세상에 담대히 나아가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갈 뿐만 아니라 세상을 이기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